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이거 내일 올릴까 하다가 오늘 보너스로 하나 더 올려드리려고 하는데, 쌍바닥을 만든 이후에 20일선을 지지받고 반등하는 패턴, 아주 좋은 패턴이죠. 찾아보니까 딱 5종목이 있더라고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순서는 PBR이 높은 순에서 낮은 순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제일 먼저 보실 종목은 제넥신인데요. 보시면 바닥을 만들어 놓고 상승 완만하게 하다가 다시 바닥을 만들고 지지하는데 그 지지받는 선 20일선 보이시죠? 노란 선. 수급은 특별한 특징이 보이진 않는데요. 어쨌든 오늘 외국인 수급이 4일 만에 들어오면서 슈팅이 나왔습니다. 매출액이 크게 감소하고 있고 영업이익 3년 연속 적자, 당기 순이익도 3년 연속 적자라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ROA, ROE, EPS 다 적자고요. PBR은 5.0 정도 되는데 실적만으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자, 에스티팜인데요. 역시 차트 패턴은 비슷합니다. 쌍바닥 만들고 20일선 지지 후에 슈팅 이렇게 나오는 패턴이죠. 자, 5일 동안 개인 매수가 들어오다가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면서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매출이 크게 떨어졌는데 올해 매출이 좀 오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올해는 좀 줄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ROA, ROE, EPS 다 3년 연속 적자를 벗어나지 못하겠지만 그 폭을 줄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은 S-오일인데요. 역시 바닥 두 번 만들고 쭉 횡보하다가 20일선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런 패턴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개인이 쭉 매수하다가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 매수에 나서면서 좋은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매출액이 S-오일은 굉장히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영업이익도 크게 떨어질 것 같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ROA 간신히 0.41 유지했고 ROE 1 수준이고요. EPS 크게 떨어졌죠. 자, 다음은 범양건영입니다. 역시 바닥 만들고 완만하게 가다가 다시 쌍바닥 패턴 만들면서 슈팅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3일 연속 개인이 팔고 있고 외국인이 3일 연속 수급이 들어오면서 오늘 좀 올랐는데요. 기관은 최근에는 그렇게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매출액 보면 3년 연속 큰 폭으로 올랐죠. 영업이익도 크게 올랐고 당기 순이익마저 크게 오르는 아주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 ROA도 15.3으로 크게 올랐죠. ROE도 3배가량 올랐습니다. EPS도 3배 넘게 거의 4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이번엔 티케이케미칼인데요. 역시 차트 패턴은 뭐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쌍바닥 만들고 20일선 지지 후에 슈팅.
자, 개인이 오늘 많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랐는데 어제 그제는 외국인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사흘 연속 양봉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매출액이 지난해에는 2018년엔 크게 올랐다가 지난해 많이 빠졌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모두 지난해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ROA, ROE, EPS 모두 3분의 1 정도, 또 3분의 1 이상으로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매출보다 일단 이 단기적으로 차트를 보면서 쌍바닥 이후에 20일선 지지를 받고 급등하는 모습. 단기적으로는 외인 기관 수급과 또 차트 모양 보면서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범양건영 같은 경우에는 실적도 뒷받침이 되는 기업이라서 좀 관심이 갑니다. 어쨌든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